네, 안녕하세요. 로씨입니다. 오늘은 2.7.3 PTR 선동자 세트입니다. PTR 서버이니까 정식 패치에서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선동자 세트는 이번에 바뀐 게 처음 적중한 적에게 가시피해가 67,500% 주는 것에서 이제는 항상 주는 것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빠른 공속을 사용해서 카나이에 보시면 다중배기 요거를 이제 통해서 네 방향으로 배기가 나가는 것으로 바뀌는 그런 세팅인데요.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타격감이 매우 좋아서 한 번쯤 세팅해서 해보시면 재미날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템을 봅시다. 왕실 반지를 이렇게 사용해서 손동자 5세트와 손동자는 또 특이하게 손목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크림슨 2세트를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가시 세팅 같은 경우는 특징이 극합과 극피가 적용이 안되고 보조 속성에 가시 피해가 붙어야지 딜이 올라가니까 일반적으로 좀 난이도가, 파밍 난이도가 조금 높다는 게 단점입니다. 그리고 선동자 세트는 기본적으로 다 가시 피해가 붙으니까 선동자 세트 자체는 뭐 난이도는 낮아요. 근데 다른 아이템 파밍 난이도가 조금 어렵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갑옷은 독수리 융갑을 사용했고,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끌없는 걸음 세트와 그리고 이제 왕실 반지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. 왕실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설 효과 변동 옵션이 없고, 그 다음에 공속이 기본으로 붙기 때문에 왕실 반지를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무기는 이제 빠른 공속을 가진 멧돼지 칼을 사용하였고, 그 다음에 방패는 아카라트의 각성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전설 보석은 보야르스키, 그 다음에 갇힌 자, 고통받는 자 파멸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자, 카나이를 봅시다. 울려 퍼지는 분노, 다중배기, 원소의 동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자, 스킬을 보면은 자, 봅시다. 배기, 열의, 그리고 아카라트 용사 선지자, 철갑 피부 튕겨내는 피부, 군마질주 능지처참, 용기율법 멈출 수 없는 힘, 포격 쇠모통 포격, 그 다음에 지속기술은 열성 강철의 가시, 위치사수, 광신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자, 헬퍼는 아카라트 용사, 철갑 피부, 용기율법, 포격 요거 네 가지를 모두 한 200ms 요 정도로 돌려주었고, 군마질주 사용할 때만 헬퍼가 이제 정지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였습니다. 자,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.
아직 안 되겠군요. 아직. 기다려야 돼.
더 소지할 수 없어.